기존에 그러니까 재건축이 그 앞으로 못 나갔던 것들, 안전진단부터 시작해가지고 잘 안 됐던 것들이 막 쏟아져 나오죠, 그죠? 상계동, 그 다음 여의도, 목동, 강남, 뭐 서울 시내 송파구까지 포함해서 서울 전역이 지금 재건축 단지화 되겠어? 완전 공사판 되는 거예요, 잘못하면. 근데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분들은 사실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자, 언론에서 나오는 재건축한다, 뭐 신속 통합 재건축, 안전진단 통과, 뭐 추진 이러지만 서울의 땅은 한정돼 있고 집도 한정돼 있잖아요. 근데 사는 사람은 변하지 않았잖아요. 물론 경기도로 일부 나가는 사람도 있지만 그 살아야 되는 가구 수는 기본적으로 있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거를 동시다발적으로 서울 전역의 모든 지역에 재건축을 다 한다? 현실적으로 어려운 거예요. 서울에 지금 1년에 입주 물량, 서울 시내 입주 물량이 보통 2만에서 3만 가구 사이예요. 그런데 그것도 1000만 명이 넘었을 때 얘기고, 거기에 뭐 오피스텔이나 이런 건 빼고 그 일반 아파트, 그러니까 주거 공급만 놓고 보면 2만에서 3만 세대인데 예전에 헬리오시티 10,000세대 넘는 그런 대단지 두 개만 나오면 1년에 서울에 입주할 물량이 다 들어오는 거예요. 그럼 25년은 어떻게 돼? 둔촌주공 10,000세대 넘잖아요. 그럼 한 두 개 단지, 두세 개 단지만 되면 1년 물량 다 나오는 거예요. 근데 그건 아닐 거 아니야. 25년 되면, 25년 그 1년 차 되면 24년 말부터 아마 그럴 거예요. 무슨 사태 벌어지냐? 강동구 전세 대란이 또 벌어져요. 전세 대란이라고 하는 게 좋은 쪽의 대란이 아니고 폭락 사태가 벌어진다는 얘기예요. 언론에 아마 그렇게 나올 거예요. 왜? 강동구에 가서 보면 누구도 데이터 통계로 얘기 안 하는 지금 그 재개발, 재정비 촉진지구 그 입주 물량이 남아있단 말이에요. 이 성내동 쪽, 그 다음에 천호역 쪽, 거기 막 1000세대씩 막 이런 주상복합도 있고 막 있어요. 아파트가. 몇천 세대 거기 또 있다고. 근데 그건 안 나와 지금 통계에. 그 재정비 촉진지구 재개발 지역의 그거는 입주 날짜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통계에 안 잡혀요. 송파구의 진주 크로바 아파트 뭐 요것도 있잖아요. 아직도 그 입주 물량이 어디 잡히는 데가 없어요. 그것도 입주 물량 꽤 되거든요. 통계의 그 한계인 거예요. 데이터의 한계라고. 25년도에 저기 개포주공 1단지 그것도 5,000세대 넘잖아. 지금 여러분들이 재건축을 한다고 하는 것도 똑같아요. 뭐 신속통합 재건축도 있고 일반 재건축도 있고 하잖아요. 그거 최소 10년 이상 걸려요. 안전진단 통과하고 뭐 추진위 만들고 시공사 선정하고 정비계획 받고 조합 설립하고 사업 승인까지 다 받아도 그쵸? 관리처분계획인가 받아도 여러분들 입주하는 것까지 또 4, 5년이 걸려. 거기에 목동도 그렇고 지금 여의도도 그렇고 막 60층짜리 막 이런 거 얘기해요. 60층이면 공사기간 몇 년인 줄 알아요? 기본 5년에서 6년 걸려요. 40층짜리들이 보통 5년 걸리거든요. 왜 지하도 파니까. 60, 여의도 보니까 60층 넘는 것도 있더라고요. 그럼 그거만 공사만 보통 6, 7년 해야 되는 거예요. 정확히 보면 한 15년? 20년 봐야 되는 거예요. 너무 거기에 그래서 막 흔들리실 필요 없어요. 하려고 움직이고 있구나. 요 정도만 하시면 되지 너무 거기에 또 이딜리비 하실 필요는 없어요. 예, 휩쓸리실 필요 없다고. 그리고 목동은 14개 단지를 동시다발 할 수 없다? 그럼 2개 단지씩만 한다? 한 3년에 2개 단지 하나씩 들어온다고 입주 쳐보면 20년 걸리는 거예요, 거기도. 여의도에 60층짜리가 준공되는 걸 못 보시고 다시 저기 경기도로 나가서 전원주택에 사실 수도 있는 거라고. 너무 꿈을 꾸시지 말라고. 지금 이제 그 혜택을 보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30대. 요분들은 한 40대 중후반에 가서 내가 돈을 많이 모아놨으면 살 수 있어. 그렇게 생각해보면 내가 지금 관심 안 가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죠. 실거주 입장이면. 근데 투자는 또 다르지. 투자면 왜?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. 재건축 단지 입주할 때까지 투자하는 거 아니라고. 한 텀 한 텀 한 텀 넘어갈 때마다 이게 오르니까. 그래서 지금의 아파트를 사서 어느 정도 조합 설립할 때까지만 하기 전에 털고 나오라고. 왜? 그 이후에도 10년 걸릴 거니까. 그게 기간손익이라고 하는 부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구간까지만 하고요. 공사를 6년 동안 하고 있어. 예를 들면 7년. 그게 안 올라. 공사가 다 보이고요. 골조 다 해서 한 6개월 1년 남으면 뼈대가 다 나오잖아. 어느 정도. 아, 그럼 여기 좋겠네. 그때부터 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입주 6개월 1년 사이에 진짜 그 주변에 최근처럼 뭐 전세가 폭락 사태나 이런 사태가 없지 않는 한은 사실 올라줘야 되는 게 맞아요. 새 아파트들은. 40 넘으신 분들은 여의도 가서 살기 힘들지, 내가 거기서 거주하기는 노후를 거기서 보내실 거면 뭐 여의도를 투자를 하시는, 실거주를 생각하시는 거고요. 이게 현실적인 문제예요. 최근에 지금 재건축한다고 계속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투자하고 실거주하고 이걸 또 따져보셔야 되기도 하고 또 너무 막 이딜리비 하실 건 없어요. 연일 막 그냥 단지별로 막 신속 통합 재건축 신청했니, 뭐 신탁으로 가니, 재건축을 뭐 안전진단 이런 기사가 계속 쏟아져 나오는데 조금 냉정해지셔야 돼요. 차라리 언론에서 못 다루는 것들이 있어요. 아까 얘기했죠. 입주가 얼마 안 남았는데 그 언론에 거의 기사화되지 않는 이슈들. 진주 크로바 아파트 이거 입주가 얼마 안 남았는데 이건 기사에 안 나오네? 그리고 집값이 떨어지니까. 그쵸? 예전에 둔촌주공 얘기할 때도 그 얘기 해준 적 있어. 근데 실제로 투자는 그런 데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러려면 어떻게 해? 결국은 찾아다니셔야 돼요. 발품 팔고. 언론을 믿고 제 말을 믿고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발품 팔고 알아보셔야 된다고. 그래야 돈을 버는 거예요.
여러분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.